안녕하세요. K-팝 튜브입니다.
방탄소년단이 가온차트 통계를 바탕으로 한 제11회 가온차트 뮤직어워즈에서 8관왕에 올랐습니다. BTS는 27일 오후 서울 송파구 잠실실내체육관에서 열린 가온차트 뮤직어워즈에서 올해의 가수상 음원 부문과 앨범 부문 등을 포함해 총 8개 부문에서 수상했습니다. 가온차트 뮤직어워즈의 올해의 가수상은 분기별로 앨범상, 월별로 음원상을 줍니다. BTS는 버터, 퍼미션 투 댄스, 콜드플레이와 협업한 My Universe 등 세 곡으로 지난해 5월, 7월, 10월 올해의 가수상 음원상을 받았습니다. 또 버터로 2021년 3분기 앨범 부문에서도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이와 함께 올해의 리테일 앨범상, 올해의 롱런 음원상, 올해의 소셜 핫스타상, 뮤빅 글로벌 초이스상까지 받아 시상식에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BTS는 올해의 리테일 앨범상 발표 후 공개된 영상에서 한 해 가장 사랑받은 앨범에 주시는 상이라 감사드린다 며 더 좋은 곡, 더 좋은 퍼포먼스로 보답하겠다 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방탄소년단 멤버 RM이 팬들을 응원했습니다. 최근 RM은 방탄소년단 공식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RM은 팬들의 고민 글에는 진심이 담긴 위로와 응원을 전했고 소소한 일상 글에는 친구와 대화하듯 댓글을 남겼으며 유머 글에는 재치와 센스를 드러냈습니다. 그중 한 팬은 남준 오빠는 힘들 때 어떻게 이겨냈고 포기하고 싶을 땐 어떻게 이겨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RM은 어차피 태어남이라는 건 고통인 것 같아요. 다만 누군가는 그 고통을 극복하고 환희로 바꾸기도 하고 고통이라는 걸 인정하고 수용하고 각자의 방향으로 보여주고 그런 게 아닐까요? 음악도 미술도 모두 라고 답했습니다. 또 RM은 미움 받을 땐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할까? 라는 질문에는 저도 늘 생각합니다만 결국 누군가는 절 미워할 수밖에 저는 저대로 잘 가면 됩니다. 라고 현실적인 조언을 건넸습니다. 이어 토닥 한 번만. 세상이 더럽다. 는 말에 더러운 세상 퇴퇴하고 잊읍시다. 라고 자꾸만 포기한다고 다짐하면서도 기대하게 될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는 물음에는 그때는 행동해야죠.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요즘에 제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을 못하는 것 같아서 항상 실패한 인생 같다고 느껴지는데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RM은 기대란 끝이 없더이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랬습니다. 라는 말로 응원했습니다. RM은 잘하는 게 없는데 문제는 성실하지 않고 끈기가 없어서 뭘 하든 그냥 포기한다. 는 글을 보고는 저도 그래요.
작업해야 하는 데를 맨날 일어나서 자기 전에 밥 먹으면서 자전거 타면서도 생각 이라며 실행은 한 10번 중 한 번뿐 이라고 공감하기도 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노래와 춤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그룹으로 유명하며 늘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무한한 애정을 드러내는 그룹입니다. 팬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네는 RM의 모습에 많은 팬들을 감동하고 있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오는 3월 서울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 예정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멤버 슈가가 셀프 디스를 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27일 슈가는 자신의 SNS에 고음에 약한 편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그는 녹음 부스에서 열창하는 듯 보입니다. 특히 고음을 소화하는 듯 크게 벌린 입과 질끈 감은 눈이 눈길을 끕니다. 그러나 고음에 실패했는지 이어지는 사진 속 슈가는 주저앉아 두 손에 얼굴을 묻은 모습입니다. 이를 본 방탄소년단의 멤버 RM은 두 번 사진 프사 프로필 사진 각 이라며 유쾌하게 반응했습니다. 지민이 소속 그룹 방탄소년단을 모티브로 한 웹툰 웹소설 세븐 페이츠 차코 속 가장 좋아하는 멤버 사진을 꼽는 설문조사에서 1위로 출발했습니다. 지민은 26일 오후 6시 40분 기준 K-팝 투표 웹사이트 K-팝 보트에서 진행한 가장 좋아하는 방탄소년단 세븐 페이츠 차코 사진들에 대한 투표에서 211표를 얻어 1위를 기록 중입니다. 전체 득표수 가운데 38.5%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이어 121표를 받은 진이 2위로 지민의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3위는 106표를 얻은 뷔가 랭크됐습니다. 4위는 RM 32표, 5위는 제이홉 30표, 6위는 정국 28표, 7위는 슈가 20표 순이었습니다. 7페이츠, 차코는 네이버 웹툰이 방탄소년단과 컬래버레이션한 하이브 오리지널 스토리입니다. 근미래의 도시를 배경으로 한 어반 판타지 장르로 조선시대 범 잡는 부대로 알려진 차코갑사에서 모티브를 얻어 제작됐습니다. 이 작품은 지난 15일 공개 이후 이틀 만에 조회수 1,500만을 돌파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